저희의 첫 대학 축제였는데.
아, 첫 축제였어요?
네, 저희 처음 와봐가지고.
저 실비아도 마음에 들어하는 거 아니야?
스물, 스물네.
나 스물넷이에요.
저희는 스무 살입니다.
아, 스무 살. 아, 스무 살.
뭐 하는 사람이지? 왜?
힘드셨죠, 오시느라.
네. 처음에 그 힌트가 뭔지 몰라. 네, 너무 어려워가지고.
아, 힌트요?
네.
아, 맞죠. 아, 되게 나름 뭔가 그. 아, 되게 생각해보니까 좀 뭔가 too much였던 것 같아요. 아, 저 그럼 잠깐 친구한테 연락할게요.
야, 근데 첫인상 완전 good이다.
스물넷인데 나보다도 어른스러워. 형 같아.
근데 혹시 과가 무슨 과세요? 저희는 클래식과이신 줄 알고 처음에.
아, 클래식과요?
운동선수 같아.
무슨 과 할까?
어.
난 전자과 나왔는데.
체대, 체대. 체대.
저 이빨 뽑는 과예요. 저 치의과예요.
나 이 안 좋아. 나 이 안 좋아.
나 이 안 좋아.
나 이 임플란트 다 해야 되는데.
아니, 어때요? 첫인상 어때요?
아니, 난 첫인상도 난 사실 너무 좋았거든요. 나는 사실 치외과라고 생각도 못했어. 나는 운동하거나 음. 약간 좀 이렇게 좀 건강한 과 이렇게 좀 그런 쪽, 체육과 쪽으로 생각을 했는데 치외과라고 하니까 갑자기
어, 광경님이 지난번에도 그렇고 아까도 그렇고 아유 연지야 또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좋아하면 어떡해 이러더니 치외과 나오니까 바로 형이
제일 어? 좋아하셔. 저 교정했는데.
어, 그러니까.
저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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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요 교정.
아까부터 되게 연지 씨 치열 보고 있었어요. 아. 치열 되게 고르시네요.
아, 감사합니다. 어, 뭐야? 실비야! 실비야. 아, 이빨을 못 보여가지고. 그럼 수능 점수가 연대니까 그래도 스카이잖아요.
네, 저희 때 살짝 어려웠어갖고.
어? 어? 뭐라는 거야? 응?
세 개 틀렸어. 세 개 틀렸어.
어? 누가 세 개 틀렸다는 거야?
전 과목에서 세 개?
수능을 세 개를 틀렸다고요?
연지야, 그냥 가자.
세 개 틀렸어요? 전 과목에서?
아, 그때 저도 그냥 운이 좋았어요. 그냥 뭐 수능만 살짝 좀 잘 본 케이스여갖고.
그러면은 세 개 틀리셨으면 전국에서 몇 등 정도 하신 거예요?
근데 그때 한 육십 등 정도, 한 육십 등 정도 한 것 같아요.
육십오만 명 중에 육십 등.
연지야.
육십오만 명 중에 육십 등?
와, 나는 반 사십오 명 중에서 사십 등 한 적은 있는데.
우리 연지 그릇이 아닌 것 같은데.
아, 저는 이천십 년부터 티비를 안 봤어요.
이천십 년부터 티비를 안 보신 거예요?
보고 싶어도 티비가 없었으니까.
아, 그렇구나. 아니 저렇게 막 전국 육십 등에 티비도 안 보고 이런 스타일 연지가
저는 그냥
근데 그 해야
좋아하게 만들겠는데 아빠가.
좋아하긴 하는데 갑자기 어, 딴 나라 사람 같은 느낌이 들면서 어, 왠지 모르게 그냥 연지의 그릇이 아닌 것 같아서.
네.
공부 저렇게 해갖고 일단 들어갔잖아.
네.
오히려 또 더 잘 놀더라고.
아니 저렇게 성실했던 사람이 여자친구들한테도 굉장히 잘하더라고요.
내 딸의 남자들 시즌 쓰리.